안녕하세요. 오늘도 푸릇푸릇하게 저희 비닐하우스가 많이 자라 있어서 네, 또 한 달 만에 또 중간 보고 올립니다. 지금 이쪽은 감자예요. 감자. 감자가 이거 저기 제가 심으려고 했던 건 아니고 누가 감자 싹을 줘서 심었다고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이렇게 많이 자랐고 이렇게 꽃이 지금 필라 그래요. 근데 감자는 꽃 피면 이게 꽃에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다 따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감자 꽃도 다 따줄 때가 됐고요. 저거는 왕까마중, 이제 저거 솎아서 더 크게 키워야 될 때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쪽은 얘 백일홍 밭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보시면 왕고들빼기 잎사귀거든요. 그래서 얘는 제가 일부러 심은 거예요. 씨부터 키워가지고 심은 건데 여들여들하고 쌈 싸 먹으면 씁쓸하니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키워서 먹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땅콩존입니다. <laughs> 땅콩이 벌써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고 있어요. 그래서 아이고, 이 중간에는 상추 씨가 날아왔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땅콩, 네, 땅콩이 지금 이렇게 세 줄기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오크라, 아직은 되게 작아요. 그리고 여기는 네, 깻잎. 깻잎이 엄청 커졌어요. 이제 따먹어야 될 정도로. 이거 보세요. 깻잎이 완전 커지고 지금 너무 밀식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얼른 얼른 따먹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깻잎 수확을 해가지고 갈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자소엽이라고 하는 검은 깻잎. 요것도 몸에 좋다 그래서 심었는데 얘는 좀 늦게 자라네요. 다른 거 이 파란 깻잎보다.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렇게 있고, 요거는 케일이라고 사람들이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바로바로 양배추입니다. 그래서 양배추가 이렇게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보면 얘만 잎사귀가 뽕뽕 아마 달팽이가 있는 듯해요. 예, 그래도 뭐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건너편으로 보면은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렸던 목마가렛. 예, 제가 조그만 그 빨간 연질 화분 아주 작은 거 5,000원짜리 사가지고 이게 5그루 심었는데 지금 완전 이렇게 커가지고 여기 완전 꽃밭을 이루고 있어요. 네, 보시면 이렇게 목마가렛이 그냥 엄청 큽니다. 예, 요 옆에 있는 푸릇푸릇한 것들은 부추예요, 부추. 그리고 여기는 수레국화 씨앗을 뿌렸더니 저렇게 또 풀처럼 보이지만 수레국화입니다. 그래서 저희 꽃밭, 오른쪽은 꽃밭, 왼쪽은 이 작물밭 이렇게 지금 있고요. 여기는 완전 부추밭, 부추를 다 잘라 먹고 지금 새로 나고 있는 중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아스파라거스, 지금은 다 잘라 먹고 올라오는 게 없는데 일주일에 두세 개씩은 꼬박꼬박 잘라 먹고 있어요.
그리고 이거는 수박 망 쳐준 거예요. 저기 보면 수박이 지금 두 폭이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저기 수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수박이 조그맣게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수박이 지금 요 위로 망으로 올리려고 이렇게 해놨고요. 여기는 참외, 네, 참외망. 요 칸은 지금 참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폭이에요. 다섯 폭인데 요렇게, 예, 지금 막 꽃 피고 참외도 밑에 막 달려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순치기는 해줬거든요. 그래서 참외는 이 위로 올릴 예정이고, 여기는 오이, 네, 오이입니다. 오이도 또 막 달려 있더라고요, 벌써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열리고 조금 이거보다 훨씬 큰 오이들도 아까 달린 거 어디서 봤는데, 네, 이런 식으로 오이가 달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오이존. 오이를 이렇게 많이 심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막 여기저기서 오이를 막 주는 거예요. 저도 산 거 있었는데, 저는 세 포기만 샀는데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많이 심게 됐어요. 예, 그리고 여기는, 이거는 양상추입니다. 벌써 이렇게 그냥 크게 단단하게 앉았어요. 가지고 나중에 먹을 때는 이 겉잎 띄고, 예, 이렇게 지금 막 나눠서 먹고 50포기 심었는데 요거 남았어요. 비행기가 지나가네요. 헬리콥터. 그리고 요거는 쌈채소존. 적상추부터 시작해서 이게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. 유럽 채소부터 해서, 예, 그 다음에 여기는 레드 치커리존, 그 다음에 여기는 고수존, 고수입니다. 그래서 지금 먹을 만치 자랐어요, 꽤. 그래서 이제는 잘라 먹을 만 할 정도로 많이 자랐거든요. 그래서 고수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또 고수. 그 다음에 여기는, 그러니까 쌈채소가 여기는 당장 먹을 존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우리가 수확해서 먹고, 여기 그냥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거 먹는데 혼자 벅차요. 그래서 맨날 나눠 먹고, 그 다음에 저쪽 끝에는 두 번째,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지금 키우고 있는 거, 그리고 또 이제 다 먹으면 심을 요량으로 또 씨앗을 이렇게 뿌려서 가꾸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가지도 있어요. 가지. 네, 가지. 가지는 요거 지금 아시죠? 요거 벨트, 화분 큰 거. 그리고 여기는 무화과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여기 이렇게 귤나무가 또 귤나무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참 딸기. 지금 딸기 지금 매일 한 5개 6개씩 따먹어요. 이렇게 보면 딸기가 이렇게 열려가지고, 지금 막 여기 이거 먹고 나면 이제 이런 게 또 금방 빨개지고 하루 만에. 그리고 딸기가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있어요.
여기에도 이렇게 딸기가 열려 있고, 여기는 이거는 사계 딸기, 빨간 꽃 피는 사계 딸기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딸기에 잎사귀가 뻥뻥 먹난 거, 이거는 달팽이가 있어요. 달팽이나 아니면 그 애벌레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이렇게 뒤져서 애벌레를 잡아주거든요. 이게 사계 딸기는 이렇게 딸기가 열립니다. 아, 이뻐요. 꽃도 이쁘고 열매도 이쁘고. 이거는 먹음직스럽죠. 네, 킹스베리. 요거는 사계, 요거는 킹스베리. 종류가 이렇게 두 가지로 한 10포기 심었습니다. 근데 그냥 심심치 않게 따먹고 있어요. 이렇게 보면 푸릇푸릇해진 저희 비닐하우스를 보면 요즘은 너무 풍성함을 느끼거든요. 그리고 기분이 좋아져요. 요것도 이제 배니까 더 솎아 먹어야 되죠. 예, 그래서 지인들과 많이 나눠 먹기도 하고 자라는 모습 보면서 기분이 좋기도 하고, 네, 오늘도 이렇게 비닐하우스 소개를 해봤습니다. 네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